2번 차크라를 깨우기 위한 가이드 명상입니다. 그대로 눈을 감습니다. 최대한 깊게 숨들여 마시면서 내 몸을 팽창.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훑어내려가며 나의 몸을 이완을 합니다. 나의 발바닥이 지면에 닿은 느낌도 알아차리고 나의 정수리의 위치도 알아차립니다. 지금 나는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2번 차크라 하단전 부위에 집중을 합니다. 천골 차크라라고도 하고 스바디스타나 차크라라고도 합니다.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주황색의 에너지가 나의 2번 차크라를 깨우게 한다라고 상상을 합니다. 이곳은 창조성과 감정과 쾌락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2번 차크라가 깨어나는 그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막혔던 감정과 상처가 풀려나고 나의 즐거움과 창조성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2번 차크라에서 퍼져가는 주황색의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창조력과 즐거움, 삶의 열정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나는 창조적이며 삶의 기쁨을 받아들인다. 나는 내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며 조화로운 관계를 맺는다. 나는 내 안의 즐거움을 허용하고 삶의 기쁨을 누릴 자격이 있다. 주황색의 만족과 기쁨이 가득 채우고 흘러 넘치게 합니다. 막힌 곳 없이 부드럽고 편안하게 흐르는 감정과 창조성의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내 안의 모든 것이 평화롭게 연결되고 삶에 대한 기쁨과 열정이 피어납니다. 2번 차크라를 자극하는 만트라는 밤입니다. 이제 밤 만트라를 하며 2번 차크라를 깨어나게 합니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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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이제 만트라를 멈추고 2번 차크라에 나의 의식을 고정을 하고 2번 차크라가 깨어나는 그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확장된 나의 에너지를 아랫배 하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하단전에 기가 모이는 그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으시고 그 미소의 빛을 팔을 거쳐 손, 손가락 끝까지 가슴과 배, 양쪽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 발가락 끝까지 확장을 합니다. 밝게 빛나는 나의 몸, 가벼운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천천히 기지개를 켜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십시오.